잘 지내셨어요? 저는 하나님께서 요즘에 어떤 마음을 주시냐면 어, 이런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함께 있는 것 자체는 서로에게 너무나 큰 축복이라는 생각을 원래도 가졌지만 요즘에 더 많이 갖게 돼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축구도 프리미어리그가 있잖아요. 프리미어리그에 다 모여있잖아요. 잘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다 신앙적으로 다 대표팀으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옆에 계신 분하고 인사 잠깐 나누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네, 네, 다들 너무나 대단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잘 부탁해야 돼요. 여기서. 예. 예. 여기에 아무나 올 수가 없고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어요. 여기 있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행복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오늘 저는 몇 주, 한 두 달 만에 나온 것 같아요. 하여튼 일부러 그렇게 한 건 아닌데 너무 나오고 싶었어요. 근데 네, 보고 싶었어요, 저도. 잘 들을 거죠? 네. <laughs> 어, 제가 이번 학기에 성경에 나오는 가정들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이제 전체 타이틀 가지고 쭉 봤는데요. 어, 지난주까지 심현재 목사님께서 설교하셨던 호세아의 가정을 끝으로 이제 구약을 마무리하고 오늘부터는 신약에 있는 가정들 같이 나눠보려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은 요한이라는 사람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한이 도대체 누구냐 할 때 오늘 우리, 우리가 만나게 되는 요한은 어, 침례 요한 혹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는 예, 어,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저는 침례교라서 침례교, 침례 요한이라고 해도 여러분들 그냥 알아서 들으세요. 네. <laughs> 그래서 같이 은혜를 나누기 원하고요. 이 침례 요한의 특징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 마지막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선지자는 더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구약을 마무리 짓는 선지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올 거라, 올 거다, 올 거다, 올 거다, 올 거다 했을 때 맨 끝에 있는 사람. 원래 계주할 때도 제일 잘 뛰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맨 끝에 뛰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그렇게 멋지게 쓰신 사람인데요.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메인 디시를 먹기 전에 앞에 나오는 걸 뭐라 그러죠? 그렇죠. 에피타이저라고 합니다. 똑똑하네. <laughs> 많이 먹어본 것 같아요. <laughs> 네, 보통 싼 집에 가면 그냥 그것만 나오는데요. 비싼 집 가면은 예, 앞에 에피타이저가 나옵니다. 그것은 메인 요리를 먹기 전에 그 음식의 가치를 훨씬 높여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에피타이저도 중요한데요. 이거 적절한 표현일지 모르겠지만 침례 요한이 마치 예수님 오시기 직전에 꼭 필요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바로 이 침례 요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요한 한 명만 보는 것이 아니고요. 오늘 요한의 가정 전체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받았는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요한의 가정을 선택했어요. 같이 한번 읽어주실까요? 시작! 배울 수 있는 영적 교훈은 무엇인가요? 세 가지로 같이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믿음의 부모가 되셔야 한다는 겁니다. 자, 이거 누구에 대한 얘기죠? 네, 여러분들 가정에서 생각할 때 부부라면 엄마 아빠가 먼저 의로운 부부가 되셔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 말씀 같이 읽어주실게요. 시작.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였더라. 여기 한 지금 이십 명 정도 읽었고 팔십 명은 예, 안 읽었어요. 자, <laughs> 안 읽은 사람 너무 많았어요. 다시 한번 읽어주세요. 시작. 흠이 없이 행하더라. 이 두 사람이 누구냐면 요한의 엄마 아빠였는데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었어요. 이 두 사람이 어떻대요? 하나님 앞에 뭐래요? 의인이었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홈스쿨을 잘하고 믿음의 가정을 이룰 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미안해요, 엄마 아빠예요. 엄마 아빠가 먼저 하나님 보실 때 의인이셔야 돼요. 물론 여기에 오신 분들은 거의 다 그런 가정이에요. 제가 그냥 기분 좋으라고 한 얘기가 아니라 아빠들을 만나보니까 아, 이 가정이 정말 의로운 가정이구나, 이런 가정이 진짜 많이 있어요. 어떤 약간 기형적인 가정들은 엄마 혼자 신앙에 불타올라 막 뭐 거의 하늘 뚫고 올라가요. 근데 아빠는 거의 뭐 거의 겨우 그냥 교회만 등록해가지고 발만 살짝 걸치고 이런. 그래서 옛날에 그 엄마들이 그랬어요. 그렇게 당신 신앙생활하면 천국 가면은 개털 모자 쓴다 이렇게. 나 면류관 쓰고 있을 때 당신 개털 모자 쓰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 했거든요. 그런 가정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세상에는 진짜 많습니다. 근데 엄마도 아빠도 둘 다 의로운 사람이어야 된다. 오늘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이 사람들이 왜 가치가 있냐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왜 가치가 있냐면 사백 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던 당시였어요. 말라기 선지자를 끝으로 사백 년 동안 선지자의 음성이 없었던 시절이었어요, 이때가. 여러분, 사백 년이면 굉장히 길어요. 조선, 조선 왕조 몇, 몇 년? 오백 년. 사백, 지금부터 사백 년 전이면 언제, 언제예요? 천육백 년 막 이때죠? 굉장히 먼 거예요. 사백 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안 들렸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많았겠어요? 없었겠어요?
없지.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의인이 나오기가 어려운 시절이라는 그런 얘기예요. 영적으로 보면 암흑기, 우리 중세 배울 때 암흑기라고 하잖아요. 영적으로 거의 바닥의 상태에 있을 당시에 이 부부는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 이거죠. 그래서 이 부부가 굉장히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가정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이요, 자기의 삶에 따라오는 수식어가 있어요. 대한민국 대통령 누구누구누구, 무슨 장관 누구누구누구, 어느 대학 총장 누구누구누구, 어느 기업 씨이오 누구누구, 이렇게 자기를 수식하는 단어가 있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불리기 원하는지 모르겠지만 이 두 부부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굉장히 귀하고 가장 가치 있는 평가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 엄마 아빠들이요, 여기 앉아 계신 우리 엄마들이 아빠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의인으로 평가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별로 그렇게 <laughs> 기대하지 않아요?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엄마 아빠가 하나님 앞에 의인 평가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엄마 아빠가 의인 되는 게 그게 기분 나쁜 건 아닌데 이렇게. 음. 근데 이 의인이었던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약점이 있었는데 뭐냐면 두 사람에게는 아이가 없었다는 게 약점이나 마찬가지였어요. 나이가 많이 들었는데 아이가 없네. 우리 가족 중에는 네 명도 뭐 아이가 있고 뭐 이런 이런 대단한 집들이 많은데 아이가 안 생기는 것이요 굉장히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어요. 지금도 그런 가정이 많죠. 열 살, 열 가정 중에 한 가정은 불임 부부가 있, 있대요. 그리고 앞으로 시대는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생겼다는 거 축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 가정이 아이가 없었다는 게 약점이라면 약점이었었던 것 같아요. 사람은 누구나 약점이 있어요. 하지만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 앞에 의인이었다. 우리 가정에 약점이 있더라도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여러분이 의인으로 평가받는 엄마 아빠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이 가정은요, 사명이 분명한 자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사명 시작. 사명이 분명한 자녀가 되라. 물론 엄마 아빠도 사명이 분명하시는 게 맞는데요, 여러분이 이 땅에 살면서 그냥 밥 먹고 놀고 또 밥 먹고 놀고 자고 코앞 오고 수요클럽 오고 요거 하려고 계속 무한 반복하려고 교회에 오고 이렇게 하려고 태어난 게 아니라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다는 거예요. 빨리 아멘 하세요.
그거 못 찾아가지고 지금 기도하는 사람 많죠? 하나님 저, 저를 왜 부르셨나요? 그치? 근데 이제 이미 찾은 사람도 있긴 있어. 몇 명이 있어 지금 여기에. 근데 그 몇 명조차도 하나님의 정확한 계명, 정확한 나를 향한 사명은 아직 뭐라고 딱 꼬집지 못할 수도 있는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을 발견하는 순간 많은 인생의 고민이 어, 사라져버려요. 근데 침례 요한은 특별하게도 같이 이 사람의 사명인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아멘. 특이하게 침례 요한은 태어나면서부터 이름이 정해져 있었어요. 하나님이 이미 이름을 정해주셨어요. 사가랴가 약간 변명을 막 하니까 사가랴의 입을 하나님이 낫기 전까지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막아버렸어. 말을 못했어. 그리고 나중에 아기를 낳고 이름을 짓는데 엄마랑 아빠랑 똑같이 이름을 지어서 보여줬는데 뭐였어요? 요한이었어요. 당시에는 이름을 짓는 패턴이 있었어요. 우리도 이름에 돌림자가 있는 경우도 많죠. 근데 패턴이 있었는데 그때 요한이라는 거 나올 수가 없었는데 요한이라고 하나님이 이미 정해놨어. 이름도 정해놨어. 그 다음에 하나님 평가 뭐냐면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된대. 아, 하나님이 요한을 큰 사람으로 만들기로 이미 결정해 놓으셨대. 그리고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는 존재가 되었대요. 세상 사람들은요, 독한 술, 포도주, 이것이 뭐냐면 세상의 즐거움이에요. 침례 요한은 처음부터 태어나기 전부터 세상 즐거움으로 살지 않기로 결정되어 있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부럽다 안 부럽다? 부러워? <laughs> 우리가요, 핸드폰, 게임, 연예인, 뭐 영화 뭐 이런 거 다 왜 나한테 힘든 게 되냐면 내가 좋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내게 그런 거 싫은 마음 주시면요, 하나도 유혹이 되지 않아요. 하나도 유혹이 안 돼. 여러분 침례 요한처럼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좋을까? 나의 인생이 태어나기 전부터 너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정해져 있으면 여러분 좋겠어요? <laughs> 좋겠어요? 어, 좋은 사람도 있어요. 어, 정해져서 얼마나 편해. 고민 안 해도 되잖아, 그치? 그래서 옛날에 구약시대에는 그 머리도 밀지 않고 이렇게 다 정해진 나실인이 있었죠. 예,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미 어떻게 보면 사명을 주어서 태어나게 하신 사람이 있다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다 그랬어요. 이스라엘 자손을 많이 돌아오게 하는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하나님이 침례 요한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많이 돌아오게끔 이미 다 예언하셨어요. 다 말씀하셨어요. 특이한 게 있다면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많이 돌아오게 하겠다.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이게 바로 침례 요한의 사명이었습니다. 저는 이 말씀 굉장히 저에게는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씀이에요. 저는 제가 신학교 가려고 마음 먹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바로 이거였어요. 침례 요한의 사명을 주시면서 저는 신학교 가기로 결정했어요. 그래서 그때는 잘 이해 못했어. 아, 자식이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겠다. 거스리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는 일에 쓰시겠다. 그때 그때는 잘 몰랐는데 나이가 들고 사십 살 넘어보니까 조금 알 것 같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을 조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정말로요, 침례 요한이 가는 곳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일어났다는 게 감사한 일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요한보다 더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네. 주님이요 평가하신, 예수님이 평가하신 거예요. 침례 요한을요. 어떻게 해요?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서 이 사람보다 더 위대한 사람이 없도다. 그러니까 높은 거예요, 낮은 거예요? 대단한 것이죠. 주님이 볼 때는 침례 요한은 정말 괜찮은 사람이었어요. 정말 위대한 사람이었고요. 너무나 축복받은 사람 중에 한 명이었어요. 저도 우리의 자녀들이 이렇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직업을 어떤 자리로 섬길지 모르겠어요. 아마 이 중에는 나중에 얼굴 보기 힘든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한 번 만나라고 하면 가려면 비서를 통해야 되고 <laughs> 예약을 잡아야 되고 막 한 번만 얼굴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할 사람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여기 지금 내가 볼 때는. 그때 찾아갔는데 아, 누구 누구셨죠? 아, 나 글로벌 홈스쿨링 담당 목사였잖아 내가. 이러면 아, 그, 아, 그 옛날에 예. 그 설교 이상하게 하시는 뭐 이렇게 어? 예. 그런 사람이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아마 큰 자가 나올 거야. 여기서 큰 자가 나올 겁니다. 아멘. 아니, 하나님이 누구 쓰시겠어요? 내가 주님이 주님 때문에 여기 목숨 걸고 온 사람들 얼마나 많아 여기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쓰셔야 돼. 빨리 아멘 하세요. 아니, 하나님, 하나님 누구 쓰시겠냐고 이 세상에. 아까 그 아빠 예성의 아버지 강의 들어보니까 우리가 딱 세계를 앞으로 사 차 산업혁명에 굉장히 인재로 이미 준비되고 있더라고 이미 우리 시스템이.
요거 잘 따라만 갈 수 있다면 여러분이 세계 사 차 산업혁명이 거의 최고 레벨에 올라가 있는 그 인재들이 이미 이미 잘만 하면. 그래서 <laughs> 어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 여러분들에게 다 사명을 부여하셨어요. 아멘. 그것을 발견하시게 되실 축복합니다. 어떤 사람은 요셉처럼 왕따 당하고 감옥에 갇히고 정치범 수용소에 갇혀서 그냥 인생 완전 바닥으로 딱 갔는데 거기서 인생 역전돼가지고 총리가 되는, 나중에 봐야 사명이 아 이거였구나 이렇게 나중에 알게 되는 케이스의 사명도 있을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이 다 작정하신 길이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마음에 분명한 건 뭐냐면, 주님, 저도 침례 요한처럼 분명한 소명으로 살게 해주세요. 아멘. 그래서 남들은 뭐 여기가 좋냐, 이게 유행이냐, 저게 돈 많이 버냐, 이게 뭐 따라갈 트렌드를 따라간다면 우리는 소명을 따라가서 조금 더 흔들림 없이, 여러분의 인생에서 조금 더 버리는 인생 없이 하나님 앞에 완전히 알뜰하게 여러분의 삶을 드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기는 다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세 번째, 오늘 설교를 참 잘 들어줘서 감사해요. 네. 네. 자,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네. 이거에서 좀 걸릴 수 있어요. 이제 잘 왔는데 불편한 삶을 선택하라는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이 홈스쿨을 시작하신 것 자체가 참으로 불편한 일이에요. 그렇잖아요? 엄마들은 그렇잖아요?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입니까? 에? 우리도 살 권리가 있잖아요. 차를 마실 권리가 있다고요. 브런치를 먹을 수 있다니까요. 우리도. 우리도 무하게 엄마들하고 놀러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아침부터 지지고 볶느라고 화장도 못하고 하여튼 난리 나죠. 잘 때까지 하여튼 엄마들이 거의 이제 목소리가 거의 전투력이 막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해서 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었나 이렇게 인생의 회의가 오고 막 이런 엄청난 삶을 이미 선택하셨어요. 이 불편한 삶. 옆에 있는 엄마들에게 축복하겠습니다. 네, 위로를 구합니다. 이렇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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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참 뭐라고 할 말이 없습니다. 예, 자, 예, 참 대단하시다는 말밖에는. 예. 엄마들은 이미 불편한 삶을 선택했어요. 근데 침례 요한도 그랬다는 거예요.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침례 요한이 늦게 태어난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었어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귀하게 키웠을까요? 안 키웠을까요? 그거 얼마나 눈에 정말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너무나 귀한 아들이었습니다. 근데 그 아들을 금이야, 옥이야 이렇게 키우지 않고 오늘 보니까 어떻게 했대요?
빈들에 있게 했다는 것입니다. 불편하게 키웠다는 거예요. 침례 요한의 음식이 뭐였다고 나와요? 성경에 보니까요. 메뚜기와 지네? <laughs> 새로운 학설인데? 그 어느 버전이냐 그건 또. 야, 지네가 더 영양가 더 많겠다 야, 메뚜기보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고 하니까 야, 진짜 인생, 인생에서 좋은 거 다 먹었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 아니죠. 메뚜기와 석청만 먹고도 살 수 있지만 여러분 광야에서 누더기 같은 옷도 입고 혼자 소리치면서 산다는 거 아, 힘든 일이죠. 여러분 있지만요, 사명을 이루는 것은요 때로는 이렇게 불편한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아멘. 뭐 사실 아까 엄마들 얘기했지만 우리 친구들도 이게 뭐 하는 것입니까 지금? 에? 우리도 엄마 몰래 하고 싶은 게 많단 말이에요. 우리도 친구들 만나러 갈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도 마치요. 아닌가요? 미안하다. 별 반응이 없어서 못하겠다 이제. 어 그래 그러자. 그렇다고 치자. 우리 친구들도 불편한 거 선택한 거죠. 십 대 이 후반에 여기 나와 있다는 것 자체가 진짜 인내의 거의 그 예, 대표성을 띠는 사람들입니다. 요즘에 청소년들이 누가 엄마 따라다녀요. 엄마를 따라다닐 수가 없어요. 창피해서. 근데 이렇게 따라왔다는 거. 여러분 이게 불편한 길을요 잘 걸어가시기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남들이 다 가는 길로 안 가요. 특별한 길로 가요. 특별한 길로. 하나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여기로 부르셨으니까요. 요 길 불편하지만 믿음으로 끝까지 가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마 우리 친구들은 어쩌면 졸업하고 스무 살 넘고 이럴 때 어쩌면 하나님이 훈련시킬 수 있어요. 하나님이 쓰실 사람들은 이렇게 광야에서 훈련시켜요. 엄마 아빠가 주는 밥 먹고 즐겁게 코앞하고 이거, 이것도 좋지만 나중에 하나님이 여러분을 단련시키실 거예요. 하나님 쓰셔야 되니까. 그때 순종할 수 있게 되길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어, 저 신학교 다닐 때 너무 불편했어요, 진짜. 일단은 이상한 사람이 많았어요, 우리 학교에. 나도 그 중에 한 명이었지만 하여튼 정신병자가 많이 너무 많았어. 하여튼 신학교에 별 희한한 사람 다 있어. 여러분 신학교 갈 사람들 나한테 상담하고 가요. 아무나 막 가지 마. 내가 다 가서 버틸 수 있는지 내가 점검해 줄게. 그거 아무나 못 가. 그거 내가 모르는 사람이니까 갔지 나는. 정말 희한한 사람이 많아요. 일단 욕 많이 하는 사람 많고요. 하여튼 뭐 술 많이 마시는 사람 많고, 네, 하여튼 사이비 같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근데 불편한 삶을 선택한 거죠. 목회자가 될 사람들은요, 불편한 삶을 선택한 거예요, 이미. 여러분의 삶이 어떤 직업을 선택하시던 주님을 위해서 불편함을 감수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사람이 세상을 바꾸는 거예요. 침례 요한이 몇 살까지 살았을까요?
예? 몇 살까지 살았을 것 같아요? 대충 몇 살이라고 안 나오니까. 예수님하고 나이 몇 차, 몇 살 차이 나요? 육 개월 차이나 육 개월, 그렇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고 침례 요한이 감옥에 들어가고 그때 어떻게 됐어요? 죽었어요. 그러니까 침례 요한은 몇 살 중에 죽은 걸까요? 네, 서른 살 언저리에 목이 잘려서 죽었어요. 아, 갑자기 목사님 설교를 듣다 보니까 이건 <laughs> 결말이 <laughs> 아니 이건 좀 아니잖아요. 예. 근데요, 잘 들으세요. 어떤 사람은요, 백 살까지 건강하게 즐겁게 하나도 안 아프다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잘 살려고 잘 먹고 잘 살다가 자녀도 많이 낳다가 백 살까지 어느 날 그냥 잠자듯이 죽는 사람도 있겠죠. 우린 다 그렇게 살고 싶잖아요. <laughs> 근데 어떤 사람은 서른 살만 살아서 어쩌면 부모님보다 먼저 하나님께 부름받은 사람이 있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오늘 침례 요한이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요, 백 년을 산 사람보다 삼십 년을 산 사람이 훨씬 더 멋지게 쓰임받았네요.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 하나님 우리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불편하지만 사명을 이루는 일에 여러분의 삶과 제 삶이 드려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살고 싶은 사람 아멘 합시다.